근데 어디 옆 나라에서 사실은 숨은 공신 비슷한 사람이 있나 봐요. 비슷하게 했는데 뉴턴이 조금 빨랐대요. 그 문제는 그 뉴턴 말고 다른 사람의 이름을 제가 기억하지 못한다는 건데. 그러니까 지금 우리 상황에 빗대 보면 장기하가 뉴턴인 거예요? 어찌 괜히 얘기한 것 같습니다. <laughs> 이런 우리가 누구라고 말도 못하겠네. 누군지 몰라서. <laughs> 아무튼 여러분 잘 오셨고요. 네, 어, 십사 위 Heavy Sun Heavy Moon, 그리고 그거의 어, 친구 컬러풀 육십사 위. 어, 두 개가 붙어 있는 거예요. 그 이렇게 호루라기 불었던 부분이 컬러풀이라는 곡이에요. 그것도 Heavy Sun Heavy Moon 못지않게 좋아요. 어, 그리고 십삼 위 작별을 고하며, 십이 위 Ready Get Set Go, 십일 위 찬스 느낌표. 그렇게 들으셨고요. 앞으로도 더 어, 쟁쟁한 곡들이 많이 기다리고 있으니까요. 채널 돌리지 마시고요. 음, 거거씨?
예.
<laughs>
이 십이입니다.
십이?
음, 십이.
네.
오르는 밤 끝없이 스쳐가는 불빛이 우리를 인도하네. 차가운 어둠에 휩싸인 거리에 노란 노랫소리만이 아른거리듯 흔들리고 있어. 음, 검게 물든 밤 수줍은 은빛의 별들만이 나의 앞을 비추네.
헤아리기 힘든 이 먼 길의 끝에 어떤 예감도 없이 마치 거짓말처럼 서로를 마주할 어떤 계절에 어떤 새벽을 찾아 또 고요한 밤의 약속에 서로의 꿈을 꾸는 여행자 소리 없이 거리에 마음이 잠들지 않고 내 눈에는 알 수가 없는 서로를 꿈꾸는 Fake Travelers. 사라져가는 검은 그림자 맑고 맑은 바람이 불어오는 이 멸망한 거리 위로 잠 못 이루는 누군가의 불면 음, 검게 물든 밤 거대한 행성의 뒤편으로 어둠만이 흐르네. 헤아리기 힘든 이 먼 길의 끝에 어떤 예감도 없이 마치 거짓말처럼 서로를 마주한 어떤 계절에 어떤 새벽을 찾아 깊고 고요한 밤에 앉추고 서로의 꿈을 꾸는 여행자 소리 없이 잠들지 않고 가로등에 은하수가 서로를 꿈꾸는 Fake Traveler.
사라져가는 그림자.